시월 이십삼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사모하여 아버지 앞에 나갑니다. 하나님, 오늘의 신령한 은혜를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를 경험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삼십삼 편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시편 삼십삼 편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제가 봉독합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도다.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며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 기운으로 이루었도다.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심이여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도다. 구원하는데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그는 우리 도움과 방패시로다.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의 성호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로다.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아멘. 하나님은 찬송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시인은 시작부터 이렇게 외치죠. 일 절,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시인이 이렇게 하나님을 찬송할 것에 대해서 강조하고 강조하고 또 권면하고 심지어 명령어로 강하게 되풀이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것을 이제 찬송할 이유를 사 절부터 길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사 절부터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도다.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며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기운으로 이루었도다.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이 만드신 세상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인자하심을 충만하게 펼쳐내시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게 첫 번째예요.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창조하라. 이건 너무나 당연한 것이죠. 피조물들은 하나님을 어, 창조주를 창조하기, 어, 찬송하게 하, 해야 마땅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통치자이시기 때문이다. 역사의 주권자이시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조만 하시고 그냥 멀리 가 계신 분이 아니고 그냥 알아서 돌아가라 하고 손 놓으신 분이 아니라 이 창조 세계를, 특별히 인간 세상을 주관하시고 또 당신의 선하신 뜻대로 역사해 가시고 이루어 가신다라는 의미죠. 팔 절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통치하시고 또 어, 역사하십니다. 그것을 보완적으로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이렇게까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감찰하시고 주관하신다, 주장하신다라는 것을 어, 십삼 절부터 얘기하죠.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모든 일을 감찰하시고 모든 존재들을 살피시며 당신의 선하신 뜻을 펼쳐내십니다. 세상 역사는 세상의 권세자들이 이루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 역사는 이 세상의 어떤 흐름에 맡겨져서 돌아가는 것들이 돌아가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이루어가십니다. 어떤 민족들이 단체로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어떤 사상을 가지고 펼쳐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도모하시고 하나님의 사상으로 이 세상 역사는 이루어져 가고 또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통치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하나님이 구원을 베푸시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십육 절부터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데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선하신 역사를 어떻게 이루어 가시냐면은 구원으로 이루어 가신다라는 거죠. 구원하심으로. 역사의 주권자로서 통치자로서 하나님은 결국 구원을 이루시는 이것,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 하나님을 바라는 자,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소망하는 자들을 구원하시고 또 살리시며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영원한 복락 가운데 거하게 하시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행하시는 역사의 결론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사실 창조주, 통치자, 근데 거기에 반역하고 벗어난 인류 가운데 하나님이 구원을 베푸신다라는 것. 이 세 가지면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것입니다. 억지로 하나님을 찬송하라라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창조주로서 나를 창조하셨고 통치자로서 나를 주관하시며 또 결국 나를 구원의 자리에 이르게 하시는, 구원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 하나님의 역사, 이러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억지로 찬송하는 게 아니라 이것만 해도 창조주로서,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나의 통치자이시기 때문에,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마땅히, 마땅히 하나님을 찬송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며 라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삶 전체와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또 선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시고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도록 역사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 인자하심이 지금도 우리에게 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마땅히 찬양해야 됩니다. 저는 신앙생활 초기에 찬송에 대해서 그다지 깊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비중 있게 두지 않았습니다. 찬송 뭐 순서되면 하는 거고, 또 찬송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은 어, 또 내 마음이 기쁠 때 하는 거고, 또 어, 찬송은 뭐 예배 순서상 들어가 있을 때는 열심히 하는 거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기도 뭐 하고 말씀하고 찬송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거지 뭐 이렇게 생각했죠. 하지만 이제 제가 신앙생활을 쭉 해오면서 또 목회를 해오면서 이 찬송의 위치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깨달았습니다. 찬송은 사실 기도보다 말씀보다 맨 나중에 나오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어, 신앙 모든 행위의 최종적인 국면이 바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찬송은 정말 어, 찬송하는 자가 모든 신앙생활을 겪고, 아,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구나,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역사를 이루셨구나, 하나님은 정말 이렇게 선하신 뜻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구나를 분명히 알 때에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결국 신앙의 정말 마지막 단계가 찬송인 것입니다. 기도하고 응답받고 또 말씀 보고 말씀의 뜻을 살아가고 뜻대로 살아가고 또 여러 가지 우리의 삶의 형편을 다 살아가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아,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여 라고 정말 감동과 감격, 그리고 우리의 신앙 고백의 맨 마지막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찬송은 너무나 성도로서 마땅히 해야 될 바이지만 또 결과적으로 성도의 신앙의 행위 마지막이 찬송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또 이 유튜브를 보시는 주의 자녀들이 정말 찬송으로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을 지속적으로 매일매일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찬송은 신앙의 최고봉이요 완성의 단계인 것입니다. 즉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날마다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찬송함으로써 그런 신앙의 아름다움과 풍성함을 매일매일 누리면서 살아가고, 하나님은 또 우리에게 찬송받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렇게 찬송하는 성도를 하나님은 좋아하시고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이러한 찬송이 멈추지 않는 신앙생활을 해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창조주이셔서 정말 하나님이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감찰하시고 살피시며 통치하시고 역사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를 구원해 주시니 우리가 어찌 하나님 앞에 더 이상 다른 말로 요구하거나 요청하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을 찬송할 뿐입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제 입에서, 우리의 입에서, 입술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찬양이 멈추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하나님을 오늘도 하루 종일 찬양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